철수의 투자일기 11월 1일 불확실성 속에 숨고르기 아직은 기다릴 시간. 1. 이번 주 전체 자산 현황. 지난주 총자산은 9.46억, 이번 주는 9.18억, 약 2.9% 하락했습니다. 달러 기준으로는 달러 65만 8,254 달러 64만 5,431.95%, 환율도 1,437원 1,423원으로 내려가며 원화 기준 손실이 확대되었습니다. 이번 하락은 셧다운 불확실성과 파월 발언이 겹친 결과입니다. 12월 금리 인하가 확실치 않다는 언급이 나오자 주식 가상자산 시장 모두 흔들렸고 이후 주 후반에 일부 반등세가 나타나며 현재는 안정권 회복 중입니다. 2. 포트폴리오 구성 비율. 이번 주 전체 자산 기준 9.18억 달러 64만 5,430. 종목 ticker 비중 퍼센트 주요 변동. 비트코인 2배 ETF BITU 57% 68% 조정 후 회복 중. 이더리움 2배 ETF ETHU 18% 1719% 조정 반등 약세. 솔라나 2배 ETF SLON 15% 30% 이상 급락 변동성 최고. 현금 및 예수금 USD 10% 환율 하락분 영향. 비트코인이 전체 자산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면서 상승 흐름의 중심을 잡고 있습니다. 이더리움과 솔라나는 단기적으로 흔들리지만 장기 포지션의 균형을 지켜가고 있습니다. 3. 계좌별 변화와 시장 흐름. 1번 계좌 비트 중심. BITU는 상대적으로 강했고 SLON의 급락이 손실을 만들었습니다. 주간 변동폭 약 1.2%. 2번 계좌 솔라나 중심. SLON 32%, BITU 8%. 가장 큰 하락을 기록했습니다. 이 계좌는 솔라나 리스크를 그대로 안았다. 3번 계좌 이더리움 중심. ETHU 19%, BITU 8%. 이더리움의 약세가 이어졌지만 구조적으로 손실폭은 제한적입니다. 4번 계좌 혼합형. BITU와 ETHU가 함께 구성되어 낙폭이 적었습니다. 전체 포트폴리오의 완충 역할을 하며 균형 유지. 철수의 시선. 시장은 여전히 불확실합니다. 셧다운 문제는 아직 정리되지 않았고 파월은 12월 금리 인하를 확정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유동성은 죽지 않았고 미국의 실물지표 둔화는 결국 금리 인하로 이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철수는 여전히 비트코인 상승 시나리오를 유지합니다. 11월 초는 불확실성의 그림자 속 구간이지만 11월 중순 이후 유동성 랠리 재점화 가능성은 열려 있습니다. 5. 오늘의 씨 흔들려도 부러지지 않는다. 나무는 바람에 흔들리지만 그 뿌리는 더 깊이 내려간다. 시장은 흔들리지만 믿음은 더 단단해진다. 기다림의 시간은 고통이 아니라 다음 파동을 위한 준비다. 엔딩 멘트. 이번 주는 불확실성의 한가운데에 있었지만 철수는 여전히 시계를 유동성 방향으로 맞추고 있습니다. 철수의 투자일기, 다음 주엔 다시 웃는 얼굴로 만나겠습니다.